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 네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상황이 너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잘 풀려가고 있어요. 이 좋은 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조금 더 이어져도 이상할 건 없을 것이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주목해서 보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그동안 정권에 찍혀가지고 계속해서 좀 규제를 받았던 카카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이 하야가 거의 확실시 되고 있죠. 탄핵이든 하야든. 그러다 보니까 이에 대한 반발로 지금 올라가는 모습, 투자와 함께 보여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보수적인 연기금까지도 적극적으로 달라붙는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이거 확실히 분위기가 바뀌긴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냐, 요것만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 카카오는 그동안 무언가 새로운 걸 좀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근데 계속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규제에 대한 부분이 발목을 잡았단 말이죠. 하다 보니까 성장성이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네이버보다 속도적으로 계속 좀 느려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근데 야, 이거 찍힌 걸 풀 수 있다고? 그러면 우리가 그동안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거 계속 할 수 있다? 그럼 성장성 올라가면서 속도가 어느 정도 네이버랑 맞춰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다못해 지금 김범수 의장 감옥 갔잖아요. 요거 풀려가지고 푸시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 되게 편안하게 이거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꺾인 성장성이 돌아오는 만큼 주가는 또 회복을 할 테니까 이거 역시 단기적으로도 되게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기적으로도 지금 들려오는 소식이 뭐다? 결국엔 탄핵이든 하야든 확장이 됐으니까 외국인이 돌아오고 있잖아요. 그럼 국내 유동성이 커진다. 그럼 이것만 해도 내수가 조금 더 살아나겠죠. 했을 때 광고와 쇼핑이 주력인 네카오의 입장에선 뭐다? 야, 이거 조금이라도 숨통이 틀리면 돈 벌겠네. 그런 상황에서 이 유동성이 더욱더 커질 이벤트가 지금 눈앞에 또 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또 이 이후에 보면 좋을 부분은 뭐가 있냐면은 미국 FOMC가 곧 진행됩니다. 근데 금리 인하 확률 몇 프로다? 85%. 그럼 미국에서 돈 풀리면, 그러면 자연스럽게 미국의 수출 비중이 높은 한국 입장에서도 돈을 많이 가지고 오게 될 거잖아요. 이것도 좋고, 그리고 옆나라 중국, 우리나라도 중국 매출 되게 심하죠. 근데 중국 요즘 경기 안 좋다는 얘기가 들려왔는데 미국에서 금리 인하니까 맞춰서 자기들도 추가 부양책에 대해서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중국에서도 소비가 살아나기 시작한다면 이 역시도 한국에 도움된다. 근데 이게 미국, 중국만의 일이냐? 유럽도 있고 그 이외의 국가들도 같이 여기에 따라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수출 중심인 국가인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최고의 소식이 나왔다 정도로 이걸 이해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돈이 계속 풀려가지고 저평가로 보여지는 한국에도 순환매가 돌 수 있을 것이고, 그 순환매가 잘 통하게 된다면 지금 낮은 가격에 있는 성장주들 쭉 한번 올라가는 모습, 과거 2019년 때처럼 혹은 2017년 때처럼 또 한번 자극 오는 거 만들어지게 될 수 있는 거죠. 앞으로 지금 잘 진행되는 건 물론이거니와 이런 부분에 대한 추가 뉴스가 나오는 것만으로도 네카오의 가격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수급을 봤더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카카오 어떻죠? 제가 주구장창 강조했던 연기금 물론이거니와 외국인이 많이 사고 있다. 개인이 털리고 있는 게 적극적인데 이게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결국에 개미 털고 물량 모아서 한번 더 가겠다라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조금 시간을 두더라도 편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건 네이버 역시 마찬가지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가격적으로 지지라인 요거는 네이버 21선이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 지금 11선인데 얘도 조금 보수적으로 본다면 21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위에 이 매도 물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많이 소화가 됐거든요. 그런 만큼 박스권 상단까지 또 한번 1차적으로 노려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아직 여기 매도 물량을 소화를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를 이제 돌파하고 위에서 안 떨어지고 버티는데 수급도 괜찮다면 그때서야 이전에 있는 고점 언저리까지 시도가 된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 어떠한 일이 발생을 하냐면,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위에서 고점이 회복 안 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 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돌파하면 추세 자체가 완전히 바뀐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런 상황에서 추세가 바뀌면 조금 더 많이 올라가는 경우가 종종 보여가지고 생각 이상의 상승이 여기 위에서 또 만들어질 수 있다. 요거 한번 예상해 보는 것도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위에 열린 게 많으니까 요거 한번 그대로 가면 가는 대로 끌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종목 현재 어떤 상황이고 뭘 보면 좋을지에 대해 쭉 한번 다뤄봤는데, 이걸 글로 쓰면서 영상 마무리까지 해보도록 하면요. 첫 번째, 계엄의 끝, 최고의 호재 이어지게 된다면 지금 일단 편히 보셔라. 두 번째, 그런 상황 속 미국에서 금리 인하, 중국에서 부양책 나오게 된다면 이거 역시 우리가 기다렸던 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돈이 풀려가지고 수급적인 부분에서 꾸준하게 개인 털리고 외국인 기관이 이 양 종목에 들어오게 된다면 그러면 점점 힘이 몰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지라인이랑 저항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 이제 보시면 되고, 그런 상황 속에서 본격적으로 매물대 돌파하고 올라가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금리 인하가 어떻게 보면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요 일정 맞춰서 계속 좋으면 이끌고 여기서 만약에 끝이 보여지게 된다. 그럼 그때 어느 정도 고점을 생각하면서 마무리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카오 보면 좋을 방안에 대해서 제가 이제 포인트 짚을 건 다 한번 짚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